지난 이월 기계연구원 사태 때 저희랑 분명히 과기부는 약속했습니다. 다시는 이러한 같은 해고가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랑 약속했습니다.
차이를 줄여야 합니다. 격차를 줄여야 합니다. 그럴 때만 연구원 원장부터 비정규직 노동자들까지 우리 시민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정의당 오늘 우리 연구원의 부당한 노동자들의 해고에 반대하고 노동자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 현장으로 돌아가고 정규직 직접고용 쟁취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지금도 예, 원래 출근 시간이 여덟 시보다 먼저 일찍 나와서 이 연구원의 냉방을 위해, 난방을 위해 혹서기와 혹한기에 일찍 나와서 출근해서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들 일을 안 하겠다, 일을 거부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과업 지수가 있는 시간을 노동자와 원만히 대화로 풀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연구원은 일방적으로 무조건 우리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나와서 일을 해라, 여섯 시에 나오라면 나와라, 이렇게 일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용역계약이 체결되지 않는 건 분명 사용자 측의 잘못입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우리 노동자들을 길들이기 위해서 괴롭히는 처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너지기술연구원 김종남 원장과 일부 보직 간부들한테 분명히 경고합니다. 단 하루를 싸워 승리하든 한 달, 일 년을 꿋꿋이 싸워 승리하든 이것은 당신들의 부당함에 맞서는 우리들의 정당한 투쟁이기에 우리는 함께 싸워서 기필코 승리할 것이고 그 결과는 게으리 우리가 일하던 그 일터 우리의 현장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 그리고 정규직화 제대로 쟁취하기 위해서 끝까지 싸울 것이라는 거 분명히 경고합니다.
해고는 살인이다! 김종남 원장은 각성해라! 이석락이 책임져라! 현장으로 복귀하자! 필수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고 바로 이어서 항의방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다는 얘기, 이 얘기가 바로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태까지 직접 고용 투쟁을 했던 것입니다.
고용은 계속 안정되게 승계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정부의 지침을 지키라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공기관입니다.
어, 원장하고 얘기를 했고요. 어, 정확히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약을 체결할 수 없는 조건을 용역회사에 그 강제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당연히 용역계약 체결이 어려운 거고, 어, 마치 그것이 이제 우리 노동자들이 어, 일방적으로 어, 어떤 특정한 노동조건을 거부해서 그렇게 한 것으로 이해하고 계시던데, 어, 아무튼 빨리 노동조건, 그 특히 이제 출근 시간이죠. 어, 과업지시서, 용역회사 나가는 과업지시서 좀 수정해서 오늘 내일 어, 용역계약 체결을 하는 게 우선이다. 뭐 직접 고용, 자회사방 이런 뭐 정규직 전환은 어쨌든 뭐 우리가 별개로 논의를 계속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글쎄 뭐 사무실 가서 기다릴까요? 여기 있을까요? 그랬더니 어 뭐 침대 갖다 드리라고 너스레를 떠시는데, 뭐 제가 결정할 문제는 아니지만 동지들이 잘 결정하셔서 침대를 주면 어떻게 넣을 건지 뭐 논의를 하신다든지 뭐 이런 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새벽 밝아오면 붉은 태양 솟아온다. 피 맺힌 가슴 분노가 되어 거대한 파도가 되었다. 백골단 불사대 몰아쳐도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살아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너희는 조금씩 갉아먹지만 우리는 한꺼번에 되찾으리라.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 천에 산에 넘고 넘어 망치되어 죽창되어 적들의 총칼 가로막아도 우리는 기필코 가리라. 거짓 선전 분열의 분노 꺾어버리고 하나 되어 나간다. 노동자는 노동자다. 살아 움직이며 실천하는 진짜 노동자. 마침내 가리라 자유와 평등 해방의 깃발 들고 우리는 간다. 아, 우리의 길은 힘찬 단결투쟁뿐이다.